안녕하십니까. 안세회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264강은 현금영수증 발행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 하는데, 실제 우리가 거래를 할 때 사업자 간의 거래가 아니면 개인 소비자 간의 거래는 이제 가장 쉽게 받을 수 있는 것이 현금영수증이죠. 또 상대방이 현금영수증 끊어줄까요? 뭐 이렇게 이제 말할 때 예, 그러면 이제 그냥 금방 조그만 종이가 나오는데 버려도 되지만 어쨌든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필요한 증빙을 쓰면 될 거고, 또 현금영수증 발행 그 자체도 소득공제 일부가 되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세 재행저널 2020년 1월 20일자 표지에 이렇게 쭉 나와 있는 내용이시고 잘 촬영하시고요. 찰칵. 예. 요 내용 그대로 썼으니까 혹시 강의가 필요 없는 분들은 그냥 동영상 화면으로도 그냥 정지화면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현금영수증 발행에 대해서 이런 매출전표 발행 사업자는 대상이 누구냐? 사업자가 아닌, 사업자 간에는 세금계산서를 끊죠. 그죠? 사업자 간에는 세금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를 끊는데 사업자가 아닌 사람들한테는 이게 필요 없으니까 채용 소비자가 되는 것이고, 이들은 이제 그냥 단순 구매를 하게 되는데 매입세 공제도 안 받고 하니까 세금계산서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현금영수증이나 이제 신용카드 영수증을 끊어주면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최종 소비자하고 주로 거래하는 사업자들은 음식, 숙박, 소매, 제조, 운수, 전문직 서비스업이 대부분이 해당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데 어떻게 발행하냐면 거래건당 10만원 이상이면 무조건 발행해야 돼요. 구매 상대방이 요청하지 않아도 현금영수증을 발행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거래건당 10만원 이상 이하면 뭐 그냥 안 하고 그냥 자기네 전산 기록에만 남기면 되겠지만, 그래도 매출 누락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발행하는 게 원칙이다, 그런 얘기죠. 현금영수증을 발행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구분해 보면 의무 발행 가맹점하고 일반 가맹점 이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현금영수증에 대해서. 그 대상은 의무 발행 가맹점은 무조건 의무 발행자로서 소득세 시행령 3에 규정되어 있는데, 전문직 사업자, 보건의료, 음식숙박, 교육서비스 등 같이 어느 정도 규모를 가진 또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사회적 책임이 있는 그런 사업자를 말하는 것이다, 얘기죠. 반면에 이제 일반 가맹점은 그냥 일반 소비자 대상의 영위자로서 그냥 이제 여기도 비슷하게 돼 있지만 모든 일반적 유통, 도소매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행을 할 때는 거래건당 10만원 이상에서 무조건 발행해야 되고, 거래건당 10만원 미만이면 요청이 있으면 발행한다. 이런 발행자들도. 그래서 발행을 거부하면 어떻게 되냐? 신용카드 발행 가급액의 5%의 가산세를 내야 된다는 얘기죠. 현금영수증 미발행액에 대해서 20% 가산세가 있어요. 7일 내 자진신고할 때만 이제 10% 가산세가 있다는 얘기죠. 기타 불이익에 대해서는 미가입 기간 매출액의 10%, 1%의 가산세를 내야 돼요. 또 이것도. 그래서 이렇게 의무발행 가맹점들이 이 현금영수증을 발행하지 않으면 상당히 많은 가산세 같은 게 있고, 또 총 매출액에 대한 가산세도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요새는 다 습성적으로 또 기계적으로 하게 돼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현금영수증 발행을 하는 일반 가맹점들은 이제 일반 유통인데 소비자 요청이 있으면 발행한다. 거부는 불가하다. 또 이거를 발행하지 않을 때는 마찬가지로 의무 발행 가맹점과 똑같이 가산세가 5%, 10% 이런 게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불이익도 똑같이 있는데 여기엔 특별히 더해서 일반 가맹점은 중소기업 창업 감면이나 중소기업 특별세 감면 같은 것을 적용을 배제한다. 이렇게 얘기 있어요. 이게 굉장히 큰 건데, 그래서 현금영수증을 발행을 안 하면 이게 감면 배제가 되기 때문에 이걸 감면을 받기 위해서는 현금영수증 발행을 꼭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고맙습니다. 안성현 대표 박윤종 회사였습니다.